안녕하세요. 그루밍챠챠 안녕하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는 가위 잡는 법을 설명해 드렸었죠. 지금 오늘은 가위를 이제 어떻게, 가위 종류별로 어떻게 쓰는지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우리가 지금 애견미용 처음 배울 때 제일 많이 쓰는 가위, 처음 배울 때부터 이제 앞으로 이제 미용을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가위부터 이제 종류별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는데, 제일 처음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민가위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민가위. 민가위 같은 경우는 모든 전체 미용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가위이고, 뭐 초벌, 중벌, 재벌 모든 그 미용 작업에 사용할 수 있는 가위예요. 그리고 마무리까지 다 가능하고, 이 길이나 크기에 따라서 이제 사용법이 조금씩 틀려질 수가 있는데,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7인치 민가위예요. 이 가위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털을 가지고. 자, 강아지를 데리고 뭐 이렇게 털을 자르는 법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, 이제 설명을 많이 해야 되니까 강아지 좀 오래 데리고 있으면은 힘들겠죠. 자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미용을 처음 배울 때 제일 많이 이제 연습할 수 있는 이제 연습 털을 가지고 제가 이제 가위 자르는 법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처음에 이 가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초벌을 치거나 중벌, 마무리까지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자, 보십시오. <laughs> 보십시오. 자, 보세요. 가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. 기본적으로 구체적인 모양을 만들 때도 이 블런트 가위를 사용해요. 자, 뭐 어떤 모양을 만들까? 자, 원을 만들까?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 어느 정도 이 선이나 초벌을 칠 때 사용하고, 그 다음에 빗질을 한번 다시 해갖고 면 처리할 때도 사용하는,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가위예요. 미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도 많이 쓸 거고 앞으로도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가위예요. 자, 그래서 뭐 가위 이 길이에 따라서 조금씩 활용법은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블런트 가위에서 이제 조금 더 좋게 나온 게 무슨 가위냐면은, 좋다? 좋다기보다는 이 가위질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털을 자를 때 이 날에 의해서 털이 이렇게 살짝 살짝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어떤 가위를 사냐, 그런 거를 이제 보완해 갖고 나온 가위가 이 톱니 가위라고 있어요. 톱니가위.
자, 자세히 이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가위에 톱니가 있어요. 이게 왜 있냐면은 이게 톱니라고 하는데 이게 정확한 명칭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톱니가 있어서 이 가위질을 할 때 이 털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거거든요. 자, 이 가위질을 할 때 털이 미끄러지지가 않아 갖고 거의 뭐 한 번에 이 블런트 가위로 두 번, 세 번 자를 거를 이 톱니 가위로는 뭐 한두 번에 자를 수 있다 이거죠. 일반적으로 이제 푸들이나 뭐 비숑이나 포메까지도 일반 블런트 가위로 해도 쉬운데, 이제 말티즈나 이런 애들 하다가 보면 털이 하늘하늘하고 가벼운 애들은 잘 미끄러져요. 이렇게 커트를 하다가 보면은 그런 애들 사용할 때 좀 많이 좋고, 뭐 두루두루 많이 쓰이긴 해요. 블런트 일반적인 민가위인데 조금 더 이제 보완해서 나온 가위. 좋죠. 이 색깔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핑크색이에요. 이쁘죠? 자, 요렇게 민가위나 뭐 톱니가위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마무리할 때도 이 가위가 가벼워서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.